병원에서 준 건데 병원에서 이렇게 형광펜 칠을 해준 건 아니고 제가 한 거거든요. 저는 이렇게 아침에 해야 되는 것들에만 빨간색을 그어서 눈에 더 잘 띄게 해놨고, 이렇게 하고 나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체크를 해요. 이게 이 정도도 기억 못할까 싶었는데 하다 보니까 헷갈리더라고요. 내가 이걸 했는가 안 했는가 막 이러면서. 이게 그래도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면 여기 진짜 볼록 나왔죠. 이 약이 같은 쪽에 계속 맞으면 이렇게 뭉친 거라고 병원에서 하셨거든요. 근데 여기 보면 이렇게 볼록 여기만 나왔어요. 이거는 또 일, 월, 화, 수. 당근 거래하러 갈 겁니다. 당근, 당근! 어, 곧 태풍이 온다는데 하늘은 맑군. 네, 바람이 엄청 많이 분다. 아이고, 뽁뽁이에 포장도 해주셨다. 저는 나온 김에 밥을 먹고 들어갈 거예요. <laughs> 아, 날씨 진짜 좋다. 제가 원래 시술 받기 전에도 한 세 시, 네 시 이렇게 보통 자는데 그 호르몬이 분비되는 시간, 뭐 열한 시부터 뭐 두 시 사이에 수면을 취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수면 패턴을 잘 잡았었어요. 난자 채취하고 나서는. 근데 최근에 들어서 지금 네 시까지 막 이렇게 잠을 자 깨어 있었거든요. 근데 이게 아무래도 이식하고 나서는 조금 더 수면 패턴을 잘 잡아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음, 검색을 해보니까 다트체리가 그 수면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뭐 다트체리 원액도 팔고 뭐, 뭐 한다는데 일단은 그 슈퍼 앞에 가니까 이 다트체리 홍초를 팔길래 <laughs> 이걸 먹어도 효과가 있을까 싶어가지고 한번 사왔습니다. 이만큼만 넣으면 되나? 이게 그리고 변비에도 좋대요. 어, 색깔 너무 예쁘다. 얼음 좀 넣어가지고 마실게요. 음, 진짜 맛있다. 음!
또 주사 끝. 질정을 넣고 베개랑 돌받침,
좋은 아침.
사료값 하는 강아지. 그치? <laughs>
기절.
언제까지 이렇게 있어줄 것인가? <laughs> 오늘은 이식하는 날이에요. 오늘 태풍이 온다 해가지고 비가 엄청 많이 와요. 저는 택시 타고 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나 배치면 안 돼. 안 돼. 영희도 안녕. 안 돼. <laughs> 오늘도 주사를 한 보따리 들고 집에 왔어요.
오늘 시험관 이 차 동결 육 일 배양 이식을 하고 왔고요. 뭐 시켜 먹을까 하다가 태풍 때문에 바람도 많이 불어서 배달하시는 분들도 힘들 것 같고 저도 뭐 찾고 주문하고 기다리고 좀 귀찮아서 그냥 집에 있던 소고기 미역국을 데웠습니다. 아, 뜨끈뜨끈하겠다. 밥 말아 먹어야 돼. 음. 장어가 좋다고 해서 장어를 먹어요.
렌다,
영화랑 같이.
해요.
잘 먹겠습니다.
했지. 그래서 했지. 어,
어, 장어? 장어 맞아?
뭐지?
뭐지? 이거 내 장어이는?
어디가? 너무, 됐다.
세 살밖에 안 보여.
뭐해?
저기요, 내 카메라인데, 저기요? 저기요.
아, 내가 좀 조심. 어, 됐어.
여기 저기 있었어. 이렇게 들어가. 근데 십 일치 정도 십오만 원? 그랬는데 십삼만 원은 정부 지원금하고 다 써가지고 내 돈 낸 것 같은데.
아! 아, 괜찮아.
아!
아, 아, 괜찮아. 아,
아, 이거 바지 바꿔야 되나?
어, 바꾸자. 아, 잠깐만.
아, 아파.
그치. 지울지.
아.
아이고, 아프지. 하고 약 바르자. 얼마 좀 고마워.
금, 토, 일, 월, 화, 수, 목, 금.
일단 병원을 내일이 어차피 피검이고 오늘이 이식 십 일차에 어제 임테기 한 번 하고 오늘도 한 번 했는데 단호박이 나왔거든요. 그래서 음, 어제까지만 해도 주사는 끝까지 맞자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냥 안 맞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네, 안 맞을게요.